협재야 너만 열려고 고삼인데 조퇴 박았다. 미래가 밝구만 아주. 어. 야 그럼 일로 와. 대학교로 와. 어. 효차선아 대학교 와야지. 이 새끼야. 조퇴 박았으면은 너 어차피 대학 저기 포기한 것 같은데 대학교 여기서라도 입학해야지. 어. 꼭 대학교 안 가고 말썽 부리는 새끼들 다 특패야. 다 특패 그죠? 어. 플레 판도라? 나오는 순간 그냥 바로 저 잔혹한 계약 무조건 먹거든요. 이십 딜, 이십 딜 그죠? 어, 그러면 플레 내가 순방 못하더라도 특패도 순방 못해. 왜냐면 템포가 너무 빨라가지고 전투증강 먹은 애들 둘이서 존나게 팬다고 그죠? 특패 지금 너프 당해서 다행이라고. 뭐가 너프 됐어? 아이템밖에 너프 안 됐잖아. 어, 칼리스타. 음. 칼리 좋은데. 썬파 좋지 아니한가. 어차피 버러지들 많은데. 인내력 한번 해볼까? 마오가이 삼성 너프 안 먹은 것 같은데 그죠? 야 누가 일 킬 먹었지? 이... 거진 칼리가 엄청 독식하겠는데 느낌이 그죠? 나는 썬파준 마오카이가 컸으면 좋겠는데 그죠? 이거는 도전자 인내력 그렇게 한번 가볼까? 그렇게 한번 가보자고. 삼, 사. 야 근데 이성이 너무 빵빵한데? 빵빵해도 그죠? 이건 좀 잘못됐어. 수준 격차가. <laughs> 아니 좀 너무하네. 대천사도 괜찮긴 한데. 아이 오니야 충격기나. 좀 방템 쪽 설계합시다. 또 요새냐. 진짜 애매해. 카사딘에 소라카 쓰는 게 베스트긴 해. 어 균열이동 뜨면은 괜찮지. 카사딘 키우기 인내력 후반에 세지고 후반에 세지는데 저는 그 조건을 다 갖췄습니다. 그죠. 어 이거는 대천사 중첩되죠. 칼리랑 카사딘. 아 이거 팔게 일단. 마오가이 이거는 이렇게 마오가이까지. 칼리도 중첩이 돼요. 대천사 고인수. 어우씨 박스 박스. 저때 다 칼리 클러치 다 하겠는데. 또 클러치 또 클러치. 야 이거 얘랑 계속 함께 가야 될 것 같은데.
한 거진 한 오 킬, 십 킬 먹은 것 같아요. 갑시다. 아, 일단 여기다가 주고 나중에 선택합시다. 프랑스 유학파 칼리 아르기니스타 reroll deck 가겠습니다. 요새 베이스에 이거 일 등 한 적 있어요. 이게 약간 같은 reroll deck 잘 잡아. 촉촉촉촉촉 해서 막 지 혼자 짓고 그죠? 약간 reroll deck 상대로 우위에 있다. 초고value deck 상대로는 좋을지 모르겠네요. 구인수 일단 쓰죠. 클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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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러치. 불안당이 최고의 좀 카운터죠. 근데 이제 유교색 칼리스타 하면 절대 안 져요. 등 긁어줘. 칼스야. 구원은 좋습니다.
난 자비로운 편이죠.
쉔 좋아요.
하고 글쎄요.
오, 떨킨. 니코가 없잖아. 그죠? 끝까지 안 쳤으면 어떡할 뻔했어. 구원에 뭐 용발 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 이러면 구인수 쪽 업그레이드 해줄 듯? 찬템 일 티어 뭔가요? 너 저 왠지 플래티넘 판도라로 지금 돌리고 있는 것 같다. 찬고연포가 일 티어야. 진짜 좋아 찬고연포. 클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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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러치. 야, 체력 몇 흡수했는지 좀 볼 수 있으면 좋겠네. 확실하냐고 몰라 그냥. 단결 필요 없죠. 사인의 신체 살술로 갑시다.
난 자비로운 편이죠.
이성 찍어보자. 궁금해서.
글쎄요.
명분이 있으니까. 조금 더 돌리긴 했다. 야, 클러치의 신이야 칼스가. 그죠? 제가 아는 그 요새 칼리스타 덱 엄청 좋아요 이거 진짜. 와, 거기에 인내력 훈련 미쳤다 그죠? <laughs> 그림자의 신인데 아, 아쉬운데. 아, 이 새끼가 같이 죽자는 마인드야. 여섯 장 뽑았어. 바닥 쳐가지고. 확률도 말도 안 되는 거고 사실은. 칼리스타는 중요한 게 딜러 저격 쪽입니다. 약간 이게 안전한 포지셔닝보다 약간 이런 거 해가지고 딜러 저격을 해야 되는데, 그죠? 약간 한 칸 옆이 더 좋았겠네요. 네.
Reroll을 칠 수 없어서 슬픈데. 그냥 오 원짜리 솔라리가 너프 먹었는데 하나 정도는 괜찮을 것 같거든요. 구판 이걸로 갑시다.
난 자비로운 편이죠.
롤을 의미 없는 롤이야. 근데 조금 확신을 갖고 싶어서 탱커 확신. 까비. 카사딘 줄까 빠삐 줄까. 난 사딘이 주죠. 그엔 저격 좋아요. 탱템에 대한 고민이 지금 카사딘은 조금씩 컸단 말이야. 카사딘이랑 뽀삐 누구 줄지. 음. 미쳤죠. 클러치 능력, 체력. 크, 이제는 딜라인 물려도 안 죽습니다. 아, 이 러지가 죽어야 되는데. 제가 강추드리는 요새 칼리덱.
여기까지입니다.
이미 오모가 하나 들어간 그거죠. 이 다시 일에 약간 칼리스타가 떴을 때 요새랑 각을 같이 보기가 좋은 이유가 뭐냐면 애초에 이제 마오카이가 요새의 그림자여가지고 칼리랑 조합이 잘 맞습니다. 고value일 때는 마오카이의 세나. 요 조합이 저는 진짜 좋더라고요. 어 잠깐만! 아, 큰일났다. 이거 매드무비 나오겠는데? 오, 다행이다. <gasps> 와, 많이 잡았다. 죽어. 아, 같이 죽자는 사람 있어가지고 답도 없네 진짜로. 꼭 저런 새끼들 보면 특패야 씨. 혼자 뒤져 이 새끼야. 팔십칠 뽑고 완개할 거야. 어 진짜 칼리스타 원래는 이제 도전자랑 겹칠 수도 있긴 합니다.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방 빼! 휴, 깔끔했다. 진짜 이거 원래 조금 아 진짜 쉽고 안정적으로 돈 관리 잘해가지고 볼 수 있었는데 겹쳐가지고 진짜 팔 등 박을 뻔했습니다. 억울하게. 진짜 억울한 거예요. 팔 등 박았으면. 도장 하나 써야 되겠죠. 도장에 탱템 아무거나.
매 순간이 새로운 모험이죠.
이거는 진짜 롤 롤.
뽀비에 아, 일단 용발 카사딘하고, 아 도셴에 솔라리 솔비 하자. 어 도셴에 뽀라리 할게요. 그냥 우리 약간 디키충들 많이 계시잖아요. 음, 디키를 좋아하시는 분들, 그분들에게 최적화. 그냥 클래식하게 요런 식으로 조합 짜주시면 됩니다. 음. 도전자 없으니까 확실히 아쉽긴 하죠. 공속 초반에 펌핑이. 어. 그래도 소라카도 포기하기 쉽지 않다고. 음. 그래서 도전자 심장 하나 있는 것도 좀 좋더라고요. 실버 도전자 심장 같은 거. 근데 도전자를 쓸 애들이 진짜 아쉬워. 도전이 없긴 한데 그나마 야쏘 이성인데 야쏘 이성 너무 비싸죠. 라카 이성에 비해서. 그리고 애초에 구인수로 도전자를 좀 커버한다 그런 느낌으로. 삼천사백오십사. 도전자가 없어가지고 boosting은 좀 느린데 그래도 이제 요새 애들이 더 잘 버티겠죠. 타코에 들어가줬으니까. 특히나 요새를 칼리한테 준 경우에는 이미 피흡 증강으로도 챙겼고 육요새 받아가지고 암살자한테 불안당한테 절대 암살 안 당해. 오히려 암살합니다. 만화 채워줘가지고. 미쳤죠? 최적화. 기스도 안 납니다. 야스오 제대로 물렸죠. 칼리의 사장거리에. 어, 스오야 어디가? 어, 계속 그냥 뽑아. 카트 그죠? 메인 캐리 커트했고요. 그냥 칼리스타와 칼리 아르기니스타는 차이가 엄청 크죠. 음. 그냥 뭐 세 번에 찢는 거야. 까비. 필요 없는데. 침장 베스트겠죠? 어차피 상대 견제하는 게. 페라리와 라페라의 차이. 그게 맞지. 음. 음. 쓰지 말죠. 약자를 상대로 배려를 하는 편. 원래 솔라리 십오 초. 그래서 지금 사 초. 타곤이랑 솔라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네가 이길 수 있냐고. 음. 찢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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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어봐! 파렵지가 제대로 찢죠. 음.
잠깐만 산태야! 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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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태한테. 야 카사딘 쳐 산태야. 어 다행이다. 타릭 쳐가지고. 잠깐만 자르반 찍고. 나이스. 야 그 산태는 진짜 너무 무섭다. 일단은 삼성 보는 친구 빨리 패줘야 되겠죠? 칼리 이성색이 싸가지 없이 목숨이 끝까지 붙어있어. 저 친구를 위한 침묵의 장막 쓰도록 하죠. 저희 손으로 끊어주면 돼. 또 또 또 도장 베스트. 도장이 진짜 베스트긴 합니다. 도장 갑시다. 도타.
난 자비로운 편이야. 크리스.
잘 바꿨구만. 하지만 데리우스 제대로 물렸죠. 침장에. 이온 있으면 베스트인데. 썬파 제대로 발렸고요. 파세 제대로 발렸고요. 음. 이런 덱들 카운터야. 다리우스 카타? 언제적 다리 카타야. 어. 하, 프랑스 귀족파 칼리 아르기니스타 그죠? 제대로 왔죠. 미쳤죠? 이 새끼 순방을 했어? 이건 안 되겠구만. 자르반 한 장 남았는데. 뽀삐 삼성 붙이고. 음. 에코 잘 잡아요 요새 칼리가. 기스도 안 나. 뽀삐를 팔 예정입니다. 힘 대 힘? 백 번도 더 해줄게. 힘없는 새끼야. 그냥 찢기는 거야. 그죠? 칼리의 수준 차이가 너무나 심각하다. 뽀삐야,
매우 흥분됩니다.
넌 진짜 구제불능이구나. 그냥 여기는 다리 카타 점사 하면 백 퍼센트 이기는데 점사 안 할게요. 불쌍하니까. <laughs> 진짜 너무 불쌍해. 다리 카타 그죠? 어. 왜 붙어? 지금 보시면은 애초에 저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펌핑된 칼리스타 사천이백이에요. 사천이백 체력 칼리스타? 워모그 두 개에서 세 개 박아야지 이 정도 가능합니다. 지금 이천 먹었어요. 인내력 훈련으로 체력 이천 플러스예요. 아니 선타에 당하지 말라니까. 너 이거 어차피 세 번 찍어도 안 죽어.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지만 화렵진 백 번 정도 찍어야 된다. 어.
오모구는 우리 초원부터 함께 해준 예, 마오카이 주도록 하겠습니다. 원년 멤버 챙겨줘야지. 예. 왜냐면 마오카이는 진짜 챙겨줘야 되는 게 그림자군도 셔틀이죠. 심한. 그리고 요새를 박았기 때문에 카타리나의 암살에서도 굉장히 안전하죠. 딜러 삼성이나 사코 이성을 찍어도 이 삼성 불안당한테 찍히는데 이거는 뭐 기스도 안 나죠. 지금 <laughs> 카타리나가 긁어도. 문두카타인데 음, 찍히는 거야 그냥. 음. 카타 엔딩? 절대 안 나와. 카타가 파렵지 엔딩 각이야. 깔끔하죠.